영상 콘텐츠를 제작할 때 시청자와의 눈맞춤은 점점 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나 라이브 스트리밍, 온라인 강의, 프리젠테이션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화면 속 발표자가 자연스럽게 카메라를 바라보며 말할 때 전달력과 집중도가 훨씬 높아지는데요. 이를 위한 필수 장비가 바로 프롬프터입니다. 저희 씨넷에서도 매번 구독자분들과의 자연스러운 눈맞춤을 위해 프롬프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늘 살펴볼 제품이 바로 엘가토에서 출시한 프롬프터입니다. 실제 영상 제작 현장에서 엘가토 프롬프터가 어떤 장점이 있는지, 구매해야 할 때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엘가토 프롬프터는 9인치 크기의 1024에 600 해상도 디스플레이를 내장한 일체형 프롬프터입니다. 그동안 기존 타사 프롬프터는 별도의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을 거치해야 하고 설치도 번거롭고 무게도 만만치 않은 경우가 많았는데요. 엘가토 프롬프터는 별도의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없이 USB-C 케이블 하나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고 PC나 맥에서 외부 모니터처럼 인식되기 때문에 활용성이 정말 좋습니다. 기본 구성품에는 빔스플리터 글래스가 탑재된 본체와 DSLR이나 미러리스 카메라, 웹캠까지 다양한 장비에 맞출 수 있는 backplate와 step-up ring 세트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 옵션을 구매하지 않고도 대부분의 카메라 장비와 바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본체 무게는 약 690g으로 가볍고 설치가 쉬워서 촬영 현장에서도 빠르게 세팅할 수 있어요. 엘가토 프롬프터는 설치 과정이 매우 간단한 편입니다. 사실 설치라고 할 것도 없어요. 이 제품을 카메라 앞에 고정한 뒤 USB-C 케이블 하나만 연결하면 별도의 드라이버 설치 없이 바로 외장 모니터처럼 인식됩니다. 선만 꼽으면 바로 화면이 뜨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전용 소프트웨어는 따로 필요 없고요. 원하는 프롬프터용 앱이나 문서 파일을 그대로 띄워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는 엘가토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카메라 허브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도 있고, 스트림덱과 연동하면 스크롤 속도 조절, 시작, 정지 같은 기능을 원터치로 제어할 수 있어서 라이브 방송이나 촬영 중에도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일반적인 프롬프터 모드 외에도 유튜브나 트위치 스트리밍 시 채팅창을 화면에 띄워서 자연스럽게 시청자들과 소통할 수 있고, 특히 화면이 그대로 뜨니까 라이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편리할 것 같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live commerce 방송을 했을 때 카메라를 보면서 밑에는 데스크탑이나 작가님이 적어주시는 실시간 채팅을 따로 읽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바로 화면을 띄울 수 있으니까 시선 이동이 크게 줄어들고 때문에 전달력이 높아질 수밖에 없고 영상의 완성도 또한 높아집니다. 또 신기한 기능 중 하나가 보이스 싱크 기능인데요. 이 기능을 활용하면 사용자 음성 속도에 맞춰서 텍스트가 자동으로 스크롤되어 프롬프터 조작 부담이 줄어듭니다. 별도로 스크롤을 조정할 필요가 없어 발표에 집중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저희가 실제 방송에서 쓰는 장비도 리모컨으로 일일이 조정해야 되고 틀리면 다시 틀린 부분을 찾아서 백해야 되고 굉장히 불편했는데 제 목소리에 맞춰서 알아서 싱크 조정이 되니까 정말 편합니다. 이런 제품이 저희 씨넷에 필요할 것 같아요.
물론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9인치 화면 크기는 1, 2m 거리에서는 적당하지만 카메라와 거리가 5m 이상 떨어지는 환경에서는 글자가 다소 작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가토 프롬프터는 지금까지 나온 프롬프터 중에서 설치와 사용이 가장 쉽고 영상 제작 입문자부터 중급 사용자까지 누구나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유튜버, 스트리머, 강사, presenter는 물론이고 기업용 온라인 미팅이나 세미나 진행 시에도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약 30만 원대 후반부터 40만 원대 초반 수준으로 기존 고가 프롬프터 대비 가성비 또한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제가 실제로 알리에서 중국산 저가 프롬프터 제품을 구매해서 써봤는데요. 지금 창고행이 됐습니다. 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 거치해야 하는 번거로움은 물론이고 값싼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서 쉽게 부러지거나 망가지고 밝은 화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반사나 화질 저하 문제 등 너무나 단점이 많았습니다. 특히 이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AS는 꿈도 꿀 수 없잖아요. 정말 돈 주고 사놓고도 아깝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중국산 저렴이 제품을 다시 사지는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왕 제대로 할 거면 AS도 확실하고 증명된 제품을 사는 게 처음부터 맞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개인적으로 남았었습니다. 만약 저처럼 지금 영상 촬영을 하고 계시는 유튜버분이나 강사분, 미래 크리에이터분 등 카메라를 자연스럽게 바라보며 안정적인 콘텐츠를 만들고 싶다면 엘가토 프롬프터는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한 선택지가 될 것 같은데요. 시청자와의 자연스러운 눈맞춤과 호흡으로 여러분의 콘텐츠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 해보면 어떨까요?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저희 여기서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제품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씨넷코리아 황진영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